안녕하세요. 오늘은 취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. 요즘 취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취는 깨끗이 몇 번 씻었어요. 한 3번 정도. 그래서 이렇게 다듬지 않은 취는 이렇게 다듬어서 여기가 톡 부러지면 연한 거예요. 잘 안 부러지면 이게 쇤 거예요. 쇠었다 하는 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연한 부위는 이렇게 톡 잘 잘라져요. 좀 센 부위는 이렇게 잘 안 잘라지죠? 그러면 이런 데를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 안 좋은 이파리는 골라내 주시고 하면 됩니다. 물이 지금 끓고 있습니다. 여기에 소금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취는 400g 정도 준비했어요. 다듬은 취로 이렇게 데쳐주겠습니다. 취의 향기는 참 좋죠. 이렇게 해서 포로로 끓으면 건져주시면 돼요. 보글보글 끓고 있죠? 이제 살짝 한번 둥클려서 꺼내주세요. 차가운 물에. 그래서 서너 번 씻어주세요. 마늘을 4알만 다져보겠습니다. 취나물은 이제 흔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꽉 감싸서 짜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물을 무칠 건데요. 마늘은 다져서 넣었어요. 고추장 한 수저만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통깨 깨소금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고요. 참기름 낙낙히 넣어주면 더 좋아요. 저는 400g 정도 되기 때문에 한 2스푼 정도 넣어줬어요. 고추장을 이렇게 수북하니 한 수저 넣었죠. 이렇게 묻혀주겠습니다. 이렇게 살살 털어줘가면서 묻혀주세요. 이렇게 무치면 아주 간단한 취나물이 되었어요. 이제 맛을 보시고 조금 싱겁거나 그러면 소금을 살짝 넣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 향기가 가득한 취나물이 다 되었습니다.